네, 총평하겠습니다. 한화이글스, 네, 두산 베어스와 시즌 팔 차전, 네, 오늘 일 대 구로 대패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시즌 전적 삼 승 오 패로 점점 열세로 모여지게 됐고요. 네, 오늘 한화이글스 선발 장시환이었고, 네, 두산은 미란다였어요. 네. 아, 네, 오 회 일 회 말에, 네, 장시환 선수 일 번부터 삼 번한테 연속 삼 타, 삼 연속 안타 맞으면서 이 실점을 했고, 네, 그 다음부터 좀 잘 던졌어요. 네, 꾸준히 잘 던져줬고, 그런데 또 오 회 말에 이제 최인호가 이제 플라이볼 놓치면서 시작된 사 연속 안타로 또 이 실점 하면서, 어, 장시환 선수는 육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했습니다. 그래도 백오 개 던지면서 시즌 최다 투구와 최다 이닝을 했어요. 좀 일 회와 오, 일 회는 솔직히 장시환 선수 때문에 아쉬웠던 거고, 오 회는 이제 수비가 약간 뭐 실책성 플레이 좀 어제 이어서 오늘 좀 어설하다는 느낌이 상당히 많이 들었습니다. 그렇게 되면서 사 점을 내줬고, 한화이글스는 이제 팔 회에 이제 일 점을 따라갔지만, 네, 네. 그 전에 미란다한테 꽁꽁 묶였어요. 미란다 선수가 이제 열 게임도 오늘 큐에스를 달성했는데 칠 이닝 동안 네, 백십 개 던지면서 네, 무실점 삼진 일곱 개 잡았죠. 그래서 미란다한테 이제 시즌 삼 승째, 한화이글스 상대 삼 승째를 안겨줬고, 오늘 미란다 꽁꽁 묶였다가 미란다가 내려가는 팔 회 일 점을 뽑았지만, 네, 그 뒤에는 구 회는 점수 못 냈고요. 또 한화이글스 팔 회 말에, 팔 회 말에도 이제 신지후 선수 올라가서 첫 타, 첫 주자를 내보냈지만 두 번째 타자한테 이제 병살을 잡을 수 있는 찬스가 왔는데, 이게 이고, 이도윤 선수 교체에 들어왔던 유격수 이도윤 실책으로 세이브 된 뒤에 이후 박세혁 아, 아가지 안타부터 이제 뚝 무너지듯이 실점을 쭉쭉 이어지면서 오 실점을 하면서 결국 자멸하고 말았습니다. 어, 결국 어제 오늘 경기는 수비진의 집중력 부족으로, 어, 패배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. 네. 와, 우리 장시환은 언제 일 승을 할 수 있을까요? 정말 속상하고요. 어, 이제 점점 패배에 젖어드는 건 아닌가란 불안감이 엄습은 합니다. 하지만 그래도 우리 선수들, 음, 이기는 법 배워야죠. 네. 해야 합니다. 리빌딩도 정말 생짜로만 지금 리빌딩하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좀 다른 팀들 보면은 뭐 문제 있어갖고 저기 있던 뭐 엔씨나 그런 경우도 기존 선수들 버티면서 새로운 선수 올라오는데, 우리는 너무 생짜, 생 도화지에다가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, 이 리빌딩이 더 힘들지 않나 싶어요. 그래도 구단 흐름 맞춘 방향대로 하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믿어보고, 네, 이번 시즌, 이번 시즌 막 기대 안 했잖아요. 그래도 이제 조금씩 좋아지는 모습 보이는 선수들 보면서, 네, 오늘 경기 그냥 그 위안을 삼았으면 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오렌지쇼크였고요. 네, 저는 내일 다시 두산 베어스와의 토요일 경기 여섯 시죠? 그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